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안 보이지만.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즈돔에서 마이, 위즈돔 앳 마이스쿨이라는 사업을 담당했던 이예지라고 합니다. 네, 위즈돔에 대한 저, 제가 슬로건을 한번 좀 다시 잡아봤어요. 사람 책을 만나자 나의 일을 찾자라는 식으로 잡아봤는데 아마 이렇게 들으시면서 어떤 말인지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 위즈돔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야 이 프로젝트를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즈돔은 사, 삶과 경험과 지혜가 전수되는 경험 공유 플랫폼이고요. Every life can change the world라는 그 어떤 사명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조금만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희는 사람 도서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에 가면 책이 꽂혀 있고 그 책을 통해서 저희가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듯이 저희는 사람들이 경험하고 겪었던 일들을 웹에 모으고 전시를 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와 경험을 누구든지 쉽게 접근해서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그 사람들을 다 모아서 아카이빙을 해서 웹에 전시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사람들이 자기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모임을 만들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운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먼저 어떤 선생님이 저희한테 이메일을 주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위즈돔에 있는 멋진 사람 책들을 직접 만나게 해주고 싶습니다라는 의견을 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선생님과 같이 의사소통을 하게 됐고 직접 그 학교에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 학교는 어, 이천에 있는 양정여자고등학교라는 학교인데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학생들을 모으고 정말 너희들이 이렇게 사람 책을 만나는 일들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의지를 전해주셔서 아이들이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위즈돔 양정이라는 동아리를 만들어서 그 아이들이 진짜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직접 섭외를 하고 학교 학생들을 모으고 그리고 모임을 진행하는 일까지 학생들이 직접 하게 되었고 저희 위즈돔은 그런 일들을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이렇게 어... 한 지금 지금까지도 이게 저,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시작된 인연인데 지금까지도 이 동아리가 양정여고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주로 이런 것들이었어요. 아, 이것도 글씨가 너무 작네요. <laughs> 유명 인사의 강연은 너무 뻔한 이야기인 것 같아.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맞는 말이죠.
그리고 다른 친구는 맞아, 나는 정말 그 사람들은 뭐 세계로 가라, 무슨 유명한 뭐 이걸 해라 하는데 나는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는 제빵사가 될 수 있을까? 근데 그 사람을 나는 만나고 싶어. 어떻게 만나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 맞아, 나는 뭐 아이티 기술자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정말 궁금해. 그리고 한번 그냥 강의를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질문도 할 수 있고 계속해서 연락을 나누면서 내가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뭐 이런 것도 계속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결론이 나오죠. 그리고 사, 사실 그런 사람들을 찾을 수 있는 통로만 주어진다면, 만들어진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직접 찾아가서 다가가고 만날 수 있는 그런, 뭐 우리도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데 라는 그런 결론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두 가지 단체가 있었는데요. 동그라미재단 기회 나눔 네트워크고 경험과 지혜 공유 플랫폼인 위즈돔이 만나서 위즈돔의 마이스쿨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자기의 진로와 꿈을 직접 설계할 수 있도록 위즈돔에 있는 천여 명의 사람책 중에서 사람들이 직접 만나고 싶은 사람을 선택해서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일단 파일럿 테스트를 통해서는 저희가 학교로 보내드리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꿈과 꿈의 탐색과 경험을 가능할 수 있고, 사실은 그 무엇보다도 이런 것들을 직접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주어주는 게 좀 큰 소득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이거는 이제 만날 수 있는 <laughs> 진행 단계를 말씀드린 건데요. 먼저 사실은 질, 하, 전국 학교에 있는 진로교사 선생님들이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먼저 홍보를 하고 다시 연락을 주셔서 우리 학교에 정말 이런 직업인들을 불렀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그리고 어, 그러면은 네, 선생님 그 학교에서 진행을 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을 보내드릴까요? 라는 질문을 통해서 사람책 리스트를 저희에게 주시면 저희가 사람책들을 섭외해서 학교로 보내드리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회마다 어, 여러 차례 진행한 학교도 있었고 한 번 진행하고 끝난 학교도 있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를 체크하고 또 이제 그 아이들이 그걸 가지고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각 주체별 역할은 아까 말씀드린 것 안에 다 포함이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학교별로 진행되는 사항이 저희 위즈돔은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웹에 반영을 하면서 많은 이제 사, 어, 사람책 분들에게도 아, 내가 여기 등록하면 학교에 가서 아이들에게 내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겠구나라는 차원으로 홍보와 확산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많은 현장들을 현장들에서 직업인들이 학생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전국 이십 개 학교 칠십삼 명의 사람책 그리고 삼천여 명의 학생들이 위즈돔의 마이스쿨을 통해서 어, 직업에 대한 새로운 차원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위즈돔의 마이스쿨이 다른 어, 그냥 인터넷을 통해서 직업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것과 무엇이 다르냐 하면요. 아이들의 꿈이 더 구체적이 되었다는 것이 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디자이너가 아니라 에코 디자이너, 그리고 그냥 마케터가 아니라 온라인 마케터, 그냥 모델이 아니라 플러스 사이즈 모델, 이런 식으로 정말 생생하고 구체적인 꿈에 대해서 아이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고요. 또 두 번째는 세상에 없었던 직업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정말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아이들이 없었던 곳에서 직업이 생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 위즈돔의 많은 사람 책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런 다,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위즈돔 마이스쿨에 참여하게 되었던 학생이 끝나고 나서 저희한테 보내준 이메일인데요. 자기는 하고 싶은 일이 없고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건지 몰라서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 어, 강연을 통해서 그리고 어, 위즈도밍을 통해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 있는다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찾아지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대요. 그래서 정말 무조건 들이대야 된다라고, 무조건 시도해봐야 된다라는 말에 용기를 얻어서 저, 저희한테 이메일을 보내서 저희가 뭐 할, 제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저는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이런 것도 할 줄 아는데 저, 저를 한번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네, 먼저 시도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어, 이런 이 마이스쿨 전체 과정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 마이스쿨을 하면 어떤 것이 좋은지를 이제 동영상으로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떻게 플레이를 하면 될까요? 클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화면을.
어, 저는 학교에 온 지 이제 십 년 정도 됐고요. 어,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많은 경험들을 쌓을 수 있도록 어, 전문적인 지식이나 경험을 가진 분들이 학생들을 좀 코칭해줬으면 좋겠다라는 필요성을 많이 느꼈는데요.
위즈돔 마이스쿨은요, 어, 우리 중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그 학교로 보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들을 다른 분들이랑 같이 나누고 또 공유하면서 느꼈던 즐거움 같은 것도 있고요.
학교라고 하는 그런 공간에서 그냥 제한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직업이 일만 이천 개 정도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알고 있는 대로 써보라고 하면은 백 개 정도밖에 쓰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생각 속에서만 있던 직업에 대해서 학생들이 진로를 결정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얻게 된 것 같아요. 직업 세계에 대해서 정말 실제 근무하시는 분이 와서 얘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아, 그리고 객관적으로 그 직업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게 되고요.
자기 자신의 숨어있는 재능 같은 것도 또 찾을 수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꾸준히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연습하다 보면 또 자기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위즈돔 마이스쿨 신청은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wisdo 점 me, 그러니까 위즈도 점 me에 접속하셔서요, 마이스쿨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 거기 누르시면 천여 명의 예, 현 직업인들, 그런 분들을 클릭 한 번으로 예, wishlist를 작성을 하셔서 우리 학교로 보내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마다 진로 선생님들이 계신데 그 진로 선생님들 한 분이 이 모든 직업인들을 다 만나시고 학교로 불러들이기시는 너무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희 위즈돔 마이스쿨과 함께 하시면 보다 쉽게 그리고 보다 다양한 그리고 많은 경험들을 학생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그 가르치는 사람들도 그렇고 같이 함께하는 청소년들도 그렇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천십삼 년에는 동그라미 재단과 함께 했었고, 그리고 좋은 결과들을 또 얻었고, 학교의 어떤 입장이라든지 상황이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알게 되어서 이천십사 년에도 계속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부족했던 점들 보완을 많이 하려고 하고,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리자면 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커버할 수 있었던 것에 비해서 정말 그 학생들 하나하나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질적인 차원은 조금 떨어졌다라는 반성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다른 프로젝트에 비, 들에 비해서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고, 또 학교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정말 학교 밖 청소년들이라든지 아니면 지역 중심의 정말 우리 동네에 있는 직업인들을 만나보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저희가 조금 더 확장을 하고 확산을 하려고 하고 있고, 저희 이제 또 한 가지 마지막 단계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정말 아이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신청하고 또 내가 아이들을 만나고 싶다라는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직업인들에 대해서는 그런 어떤 사-, 상호 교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어, 개발하고 있고 거의 개발 막바지 단계에 이르러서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 조만간 만나보실 수 있게 되실 텐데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각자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각자 정말 청소년들과의 접점이 있는 그런 부분에서 저희한테 같이 협업하자고 의견을 주시면 저희들이 정말 어렵게 긁어 모으고 있는 그 사람 아카이브, 아, 아카이브 그 사람책 도서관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경험과 지혜를 나눌 수 있는 모임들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